자, 유제 구 다시 십오 번 문제로 다시 한번 복습을 합시다. 보통 이렇게 쉬운 구조는 안 나오고 이제 보통 요런 구조로 나오거든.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 얘는 왜 쉽냐면 두 개 어, 변변 아까 전에 더했다 얘가 더해서 나온 이 식이 정리를 하니까 아니 너무 간단한 거 나온다 이렇게 지금. 보통 결과물이 뭐 나오냐면 내가 인수분해 된다고 했다 얘가. 근데 이게 뭐냐면 알파랑 A가 섞여 있는 식 나온다 보통 이게. 얘는 지금 알파밖에 없다 이거. 그러니까 하나로 결정돼 버리잖아 값이 그냥. 그러니까 이게 쉬운 문제 이렇게 안 나와 문제가 학교 시험에는. 요거 한번 해볼게. 자, X를 K를 공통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K 넣겠습니다. 아, K를 X자리에 넣, 넣을게. 자, 그래서 이제 이거 연립방정식 푸는데, 자, 변변 더할지 뺄지 결정해야 되거든. 일단 이차항 날리는 게 좀, 좀 익숙하니까 우리는 변변 뺍시다. 자, 빼면 날라가고, 야, 여기서 이거 뺄 거다. 그럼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에이케이. 여기서 이거 빼지. 플러스 A 빼기 이는 영. 이렇게. 자, 이거 K로 묶어낼게. K로 묶어내서 A 먼저 적을까? 자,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공통인수 나왔지? 묶이겠지, 이거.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K에 플러스 일이지. 이거 쑥 다 나갔으니까 일이지, 일. 일 생략돼 있는 거지. 이렇게. 자, 됐지? 이렇게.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야. 자, 인수분해가 된 걸로 비교해줄게. 인수분해가 된 걸로. 인수분해 시킨 걸로. 요거. 인수분해 된 걸로 비교해줄게. 자, 이게 왜 쉬운 건지 알겠지, 지금? 알파가 숫자로 구해진다, 이거 바로 여기서. 얘는 안 그렇잖아. 미지수가 두 개 섞여 있다, 이거 이렇게. 그럼 이제 요거 가지고 내가 이제 해줄게. 자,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봐봐. 여기서. 논리적으로는 어쨌든 두 개 곱해서 영이다, 이거. 그럼 이게 영이거나 이거 영이겠지. 첫 번째, 차분하게 실수하지 말고 A가 이라고 가정하고 한 문제 풀고 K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가정하고 한 문제 각각 풀어보면 돼. 자, 풀 때 어떻게 하냐? 당황하지 말고 검산해서 다 넣어놔라. 식. 자, A가 이일 때 볼까? x제곱 빼기 이엑스 플러스 이는 영. 하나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되거든? 이해됐니? 야, A가 이면 똑같은 식이다, 얘가. 똑같은 식이면 공통해가 하나밖에 없나, 없겠나? 무수히 많지. 무수히 많, 아, 무수히 많지는 않겠지. 얘 해가 있겠지, 두 개가. 여기는 해 두 개가 얘랑 두 개일 거야, 얘가. 무슨 말이겠지? 그러니까 얘 해가 알파랑 베타면 얘 해도 알파랑 베타일 거야, 이거. 공통근이 하나 있다면 두 개, 두 개 생긴다, 이거. 똑같은 식이니까. 이해됐니? 그러니까 이 경우는 아니라는 거지, 내 말은. 이해됐지, 여기까지? 자, 요렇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요 경우 볼까? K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번 해보자. 그럼 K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가정한다면 자, 여기에다 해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야지. K는 해잖아, 해. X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가 지금 공통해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다 넣, 넣을게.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A는 영 이렇게 되고, 하나는 일 플러스 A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나오니까 A 값은 어, 마삼. 어, 똑같이 모순점 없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지. 이해됐나 여기까지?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된다는 거지. 그래서 K 값은 이게 X 값이 K 값이지. K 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A 값이 마삼이다. 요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두 개 합쳐달란다. 정답이 마이너스 사입니다. 자, 됐나 여기까지? 자, 요런 식으로 푸는 문제야. 자, 꼭 기억하셔야 된다. 너네 별표 그 핵심 유형이라고 필수 예제 십일 번에 별표 쳤는데 지우고 지우개로 다시 유제 구 다시 십오 요거를 딱 별표 쳐놔라. 요걸로. 요게 공부하기 좋은 문제지.